달걀에는 시스테인과 메티오닌이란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들은 알코올 독소를 분해할 뿐더러 빠른 배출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음주 전 달걀을 살짝만 익혀서 먹어두면 숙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달콤한 쵸코우유 안에 들어있는 카테란, 타우린 성분은 알코올을 분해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쵸코우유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당 성분은 컨디션을 회복시켜줄 뿐만 아니라 위벽을 보호하고 알코올의 흡수를 방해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과음을 하게 되면 수분과 전해질이 많이 배출되는데, 피클을 먹으면 수분과 전해질을 충분히 보충해 주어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아스파라거스에는 알코올을 분해시키고 간세포를 보호해주는 작용을 하는 아미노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알코올 섭취로 인해 생기는 독성을 제거해주는 아스파라긴 성분이 콩나물보다 무려 50배 이상 들어있어 숙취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